안녕하십니까. 런닝맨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경계 표시입니다. 노란 점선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에 소재한 상가 건물 매매입니다. 대지면적 432평, 건물 연면적 506평, 1층 82평, 2층 84평, 3층 84평, 지하 2층 110평, 지하 1층 146평입니다. 준공연도는 1993년도 철근 콘크리트조입니다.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기타상으로는 도로에 접해 있으며 본건 종교시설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이며 주차는 약 10대 이상 가능한 상태입니다. 매매 가격은 영상 후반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본건 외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화살표 표시 부분이 오늘 소개 물건이 되겠습니다. 본건 뒤쪽 부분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 모습입니다. 주변은 현재 대부분 아파트 단지로 밀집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본건 건물 모습입니다. 매매 가격은 20억 5천만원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